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스테이터스 코인이에요. 아, 이 스테이터스. 이게 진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 움직이는 코인 중에 하나죠. 진짜 대표 주자인 것 같습니다. 답답하기도 엄청 답답하고 거래량 역시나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량도 많이 안 나오고, 자, 이런 답답함 속에서 우리는 뭐 요, 지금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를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다. 분명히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. 자, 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킅 요 같은 경우에 이제 어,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어, 숫자 삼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다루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, 그 다음 오늘 스테이터스가 왜 오늘 좀 봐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떤 흐름을 만들어 줄 것인지, 그리고 오늘 뭐 지지저항 힌트들까지도 좀 영상에서 담아내도록 할 테니까 어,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본격적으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볼 건데, 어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에 있는 번호로 지금 어, 숫자 삼 이렇게 보내셔가지고 연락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. 네, 연락 주셔가지고 어, 진짜 보유하시는 코인들 이렇게 스테이터스나 뭐 리플이나 뭐 블러, 세이, 수이 이런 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더리움 역시나 이티에프가 이제 구월 일일 날 또 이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연락들을 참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한 분 한 분 지금 다 연락드리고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, 그거 진짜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. 그리고 한 번에 좀 많은 분들이 연락을 오게 되면 이제 통신사 오류가 조금씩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 점은 조금 참고로 해주시고, 만약에 어 연락을 했는데 내가 답장이 안 온다. 그러면 재발송으로, 재발송 딱 한 번만, 한 번만, 두 번, 세 번 필요 없습니다. 딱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번만 딱 더 해주시면 어, 제가 또 요 분들, 재발송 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좀 체크를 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다른 번호 있으시면 다른 번호로 한번 또 연락을 주셔도 제일 빨리 제가 빨리 체크를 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볼 건데, 지금도 오늘 조금 움직임이 조금 들썩들썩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핵심적인 자리는 어, 적어도 지금, 지금 현재 이 삼십 원 기준으로, 삼십 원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구간을 빡세게 뚫어줘야 된다. 요 정도는 뚫어줘야지만, 어, 이거를 뚫어줘야지만 그 다음 자리들이 확실하게 보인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 힌트는 삼십 퍼센트 구간을 한 방에 좀 뚫기는 힘들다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계단식으로 가든지, 아니면 이 이십일 일 날 보여줬던 요렇게 양봉 한번 뽑아놓고 또 조정으로 들어갈 것이지, 또 이 스테이터스는 또 지하로 묻힐 것인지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지금 왜 봐야 되느냐? 일단은 단기 추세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도 좀 지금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더 이상 저점을 내리지 않고 조금 버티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. 하단 부분까지 한 번 더 좀 터치를 해줬으면 그냥 백 퍼센트 완벽한 자리가 완성이 되었다. 백 퍼센트보다 백이십 퍼센트. 어, 한 번 더 터치가 됐으면 백이십 퍼센트 완벽한 자리를 만들었을 건데, 근데 한 번 더 터치를 조금 못 해줘가지고 백 퍼센트 아래로 조금 좀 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기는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당장 현재 가격을 놓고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제가 보고 있는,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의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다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힌트, 추세 단기 하단선 지켜졌다. 그 다음에, 아, 이게 두 번째 힌트구나. 첫 번째 힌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구간. 자, 요 구간이 좀 강한 저항이 만들어지는 구간이다. 이게 첫 번째 힌트. 두 번째, 두 번째 힌트는 단기 하단 추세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. 근데 한번 터치를 했으면 백이십 퍼센트고 터치 안 해줬기 때문에 백 퍼센트보다는 조금 이하로 봐야 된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자리를 좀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지지랑 저항 라인 한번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반적으로 제일 좋은 뭐 자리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지만은, 적어도 말씀드리는 구간, 일단 첫 번째 구간 삼십구 원 라인을 돌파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, 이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것 같아요. 어, 스테이터스가 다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구간은 삼십구 구간. 근데 우리는 단기 단타를 노리고 있는 실정이죠. 단기 단타 구간으로서 어디서 막히면 안 되느냐. 가장 중요한 라인은 이제 막히면 안 되는 구간 삼십이 점 이오, 요 삼십이 점 오 구간. 여기서 올라갈 때 막히면 안 된다. 막히면 다시 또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봤을 경우에는 횡보가 길어진다. 횡보를 또 길게 가져가야 된다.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삼십이 점 이오 라인 돌파를 하고 치고 올라가면 어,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어, 이 우리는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는 있고, 그 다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까지도 제가 체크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, 어, 지금 움직임이 정말 좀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나는 이 스테이터스 너무 오랫동안 홀딩을 했다, 그래서 앞으로 진짜 해결 방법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나는 이 스테이터스의 정확한 매수가와 나는 매도가도 궁금하다. 어, 지금 힌트를 받았지만은 나는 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가 궁금하다. 역시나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셔가지고 어, 이 스테이터스에 대한 힌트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거기에다가 추가로 이렇게 장이 다 뭐 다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은 파란불이 좀 많이 들어왔는 장이죠. 어, 그래도 한 십 분, 십오 분 전까지는 빨간불이 가득 차기는 했었는데 영 점 뭐 몇 프로였기는 했지만은 지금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이런 장에서 어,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이런 장에서 지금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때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다? 바로 이 무료 매집주다. 자, 이 무료 매집 코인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다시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? 하락을 하거나 하락을 하거나 조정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기를 모으거나 아니면 줍줍을 하거나 이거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넓어집니다. 넓어져. 근데 제일 중요한 거 현금이 있어야 되겠죠. 현금. 이 줍줍을 하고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 이제 어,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매집을 할 경우에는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, 현금은 제가 지금 다 숫자 삼 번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현금화 할 수 있게 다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무료 매집코인 우리는 요 현금화 한 걸로 매집 준비를 들어가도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매수가, 매도가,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매집코인들 잡아가지고 그냥 한 번 빵 튀겨줄 때 우리는 또 수익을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. 단타로, 단타로 누적 수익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계속 가져가고, 무료 매집코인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덤으로 또 가져가고, 이렇게 가져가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나는 무료 매직코인까지 정말 나는 이거 한번 좀 공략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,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숫자 삼 번 딱 남겨주시면 매직코인까지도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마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